길고양이를 돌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. 그런 곳들이랑 같이 이제 통일된 급식소를 설치하고 또 이제 고양이 캐릭터 제품 것도 만들어서 이렇게 안내문을 설치를 해서 이제 같이 고양이를 좀 깨끗하게 잘 돌봐보자 그렇게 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예, 고양이 마을이 생기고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늘고 있는데요. 고양이들하고 이제 이틀 동안 놀다가 어, 그렇게 가신 분도 계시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가실 때 뭐 저 고양이들 주라고 이제 간식도 이만큼씩 이렇게 챙겨가지고 주고 가신
내가 야옹이라 하는 이유가 오면은 내 야옹 야옹 하거든, 밥 달라고. <laughs> 저는 항상 태어날 때부터 눈이 두 개가 별로 안 좋았어요. 음. 항상 눈곱이 끼고 그래가지고 항상 예 그래가지고 항상 눈이 좀 깨끗해졌으면 싶은데.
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서 한달음에 어, 고양이랑 이렇게 교감도 하고 어, 또 해코지 안 하고 생, 어, 인식의 변화.
영이. 자, 일로 와.
고양이들이 좀 편하고 이렇게 즐겁게 어, 살았으면 좋겠고요. 이제 좀 애들 보면서 또 많은 분들이 좀 그런 편안함을 좀 같이 힐링하는 그런 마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